예닮삶 3일차 예수님의 우선순위 결정. 요한복음 6장 15절 말씀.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 임금 삼으려는 줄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성공하는 사람의 7가지 습관의 저자인 스티븐 코비가 자신의 세미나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우선순위에 관한 시간 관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한 가지 실험을 했습니다. 그는 테이블 밑에서 커다란 통을 꺼내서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한쪽에는 주먹만한 돌이 있는 통과 또 한쪽에는 모래로 가득한 통이었습니다. 객석에 앉은 한 사람에게 모래가 채워진 통에 돌을 채우도록 부탁했습니다. 이 방법 저 방법으로 돌을 몇 개 넣어 보았지만 채워진 모래로 인해서 쉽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빈 통에 주먹만한 돌과 모래를 채울 방법을 물었습니다. 고민 끝에 주먹만한 돌을 먼저 넣고 그 다음 모래를 넣어서 항아리에 돌과 모래를 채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실험의 의미가 무엇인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우리가 양보할 수 없는 일이 바로 이 주먹만한 돌입니다. 모래는 우리 일상에서 벌어지는 급한 일과 중요하지 않는 일입니다. 만약 당신이 큰 돌을 먼저 넣지 않는다면 영원히 큰 돌을 넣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중요하고 우선순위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돌입니다. 큰 돌을 우리 생활 시간표에 가장 먼저 넣지 않으면 영원히 큰 돌을 넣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복잡하고 바쁜 사역 속에서 큰 돌을 먼저 넣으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선순위를 위해서 분명한 결정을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큰 돌은 무엇입니까? 첫째, 예수님은 얼마나 빠른가 보다는 바른 방향으로 가는 삶을 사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15절 말씀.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 임금 삼으려는 줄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군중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의 왕이 되길 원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허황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한 발자국 물러나 그리고 하나님의 관점을 얻고 유지하기 위해서 홀로 다시 산으로 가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을 하셨습니다.
대중의 인기와 추종 세력을 갖는 것은 하나님의 사역을 알리는 데 더 효과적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빠른 것보다 바른 방향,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을 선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기와 명예보다 우리의 구원을 위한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이 주어진 것입니다. 2004년 아테네 올림픽에서 사격 선수 매튜 에몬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소총 3자세 결승에서 금메달을 향해 순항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한 발만 남겨두었습니다. 2위와의 차이는 한참 벌어져서 그냥 과녁 안에만 맞추면 무조건 금메달이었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숨을 멈추고 과녁을 겨냥한 다음 격발. 총알이 정확히 정중앙을 뚫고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과녁을 맞췄다는 효과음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주변을 살펴보니 매튜가 정중앙을 맞추기는 했지만 문제는 다른 사람의 과녁을 맞춘 겁니다. 결국 그는 다 잡은 금메달을 놓치고 8위로 떨어졌습니다. 솜씨는 대단하지만 방향성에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눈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과 사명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분은 늘 시계보다 나침반을 맞추셨습니다. 빠른 것이 잘못된 길에서는 더욱 큰 아픔과 어려움을 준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둘째, 예수님은 변하지 않고 본질적인 것을 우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 의해서 주어지는 인기나 명예, 권력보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에 마음과 생각을 모으셨습니다. 사람들은 늘 변하기 마련이지만 하나님의 뜻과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는 것을 선택하기보다는 불변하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말씀에 집중하는 삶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일의 성과보다는 사람을 우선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0절 말씀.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하는 일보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가정과 교회는 성과보다 관계를 기초로 하는 공동체입니다. 사람에 대한 사랑과 배려를 우선합니다.
예수님의 시간 중 최우선의 시간은 늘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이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 32절 가라사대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그분은 그 시간을 통해 사역을 감당할 힘을 공급받으셨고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삶의 방향과 내용을 결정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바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 가장 최우선의 시간과 마음을 드립시다. 행복하고 풍성한 삶을 누리길 원한다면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우리의 우선순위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급한 것보다는 중요한 일에 열정과 시간을 내십시오. 변하는 것보다 불변하고 본질적인 것을 기준으로 삶을 계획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삶은 바쁜 것에서 벗어나 풍성하고 행복한 삶으로 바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말입니다.